그는 비틀거리며 율자에게 다가와 그녀의 이름을 가볍게 불렀다.
アナ、また会ったな。
뭐야, 사랑했냐? <laughs> 얼음이 흔들거렸다.
まさかこんな形で再会するとは。予想外だ。
뭐야 뭐야 뭐야, 나 촉 되게 좋아. 아울은 손을 주머니에 넣어 그 안에서 반짝이는 펜던트를 꺼냈다.
アナ、このペンダント、まだ覚えてるか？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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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울 뭐야.
君のはまだあるか？君はおっちょこちょいだからな。
헐,
まさかなくしたりしてないよな。
헐, 커플 목걸이였어. 아울은 율자를 보며 씁쓸하게 웃었다.
でも大丈夫だ。大したものじゃない。君が覚えてなくても、俺は俺の責任を果たすから。心配するな。今日は何があっても、君のそばにいる。これは君に助けられた命。君のために最後の瞬間まで燃やそう。
헐, 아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느껴졌다. 그는 손을 뻗어 천천히 율자의 얼굴을 어루만졌다.
アナ、君がまだ諦めてないのはわかる。自分を思い出せ。崩壊に心を飲み込まれないように。
フクロウ、
邪魔するな、雷の律者。
사랑하게 해줘라.
行きましょう。
아이고, 안타깝네. 하지만 살아야겠고. <laughs> 나부터 살아야 할 거 아니니? 미안하다. 붕괴수의 포위를 뚫고 두 사람은 아울 앞에 도착했다.
あなたが律者の力をコントロールしたように、アナにもきっとそれができるはず。
안 돼! 그건 메이 센빠이니까 가능한 거지.
やはり説得はできないのか。
신해.
これ以上言っても無駄よ。私は止められないわ。
무다다.
ならばかかってこい。
무다요. 아울 싸울 줄 아나? 어이, 아니죠. 여자친구 앞세우죠. 와.
の番ですね。
어휴, 하트가 없어요. 란다리 언니 죽겠어요.
やめろ！アナを傷つけるな！
야메로! 좋았어. 살았다. 어?
キアナちゃん。
올.
ライデン・メイ、彼女を殺したいなら、まずは俺を殺せ。
아. 아울의 몸은 곳곳에서 불꽃이 튀고 있었다. 기계로 이루어진 몸은 이미 저온 환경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터였다. 하지만 그는 물러설 생각이 조금 더 없어 보였다. 그 순간 아울을 보며 메이는 기시감을 느꼈다.
この命と引き換えにキアナちゃんを連れ戻せるなら喜んで捧げます。この命は彼女に救われたのですから。
눈앞에 이 남자는 그녀와 같았다.
俺の命は彼女にもらったものだ。たとえ死んでも俺は彼女を守る。
궤도 엘리베이터를 중심으로 뿜어져 나오는 빙하는 마치 천산의 각시서덜치 뭐? 각시서덜치처럼 피어났다. <laughs> 그게 뭔데? <laughs> 그게 뭔데? 각시서덜치가 뭔데? 아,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퍼져나갔대. 정말 듣도 보도 못한, <laughs> 정말 너무 듣도 보도 못한 풀떼기여가지고 몰랐네. 암극의 어? 쿠루쿠루 쿠루쿠루 쿠루루링 <laughs> 쿠루루링. 힘을 전부 쓴 남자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절망적으로 두 눈을 감았다. 하지만 그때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바스락 바스락.
幻聴か。
눈 마주쳤다.
よかった。生きているんですね。本当によかっ
어머나, 첫눈에 반했네.
た。待ってて、今助けますから。
잠깐 기다려요. 구해줄게요. 물 좀 마시고요. 그는 목소리의 주인을 쳐다봤다. 그녀의 얼굴엔 초조함이 가득했지만 그 초조함 속에 감추기 힘든 예쁨이 보였다. 아니, 기쁨이 보였다. 소년은 온 힘을 다해 돌을 옮겼고 남자의 눈에는 점점 넓은 세계가 펼쳐졌다.
助けてくれ。
安心して、絶対に助けますから。諦めないで。手を。あともう少し。
그는 그녀의 웃음을 봤다. 햇빛이 아름다운 미소에 윤곽을 그려주자 마치 한 폭의 그림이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아.
ありがとう。
반했네. 반했어.
しっかりして。諦めないで。絶対死なないから。しっかり、しっかりして。
그러니까 일러가 왜 자글거려? <laughs> 영상도 아니고. 이 발키리가 불안함을 필사적으로 억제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
怖いのか？
え？
手が震えてる。
いや、これは。
確かにこの災害は怖い。人間が化け物になって攻撃し合ってるし、変わった獣が街中にいる。
崩壊のせいです。
崩壊？
ええ。でも心配しないで。私は天命のバルキリー。崩壊からあなたを守るのが私の仕事です。あ、ごめんなさい。普通の人からしたら理解できませんよね。
なるほど。ゾンビゲームみたいなものかと思った。
ゾンビゲーム？
ああ、腐った死体が歩き回る。通常の手段では奴らを殺せないんだ。そして、最も恐ろしいのは。
やめて。
누가 데이트에 좀비 얘기하니?
ん？
아, 정말.
やめてください。
やめてください。
どうしてそんな話を。ゾンビだけで十分気持ち悪いのに。
なんだ、そういうのを怖がるんだな。
違います。怖いなんて言ってません。気持ち悪いだけです。
バルキリーも普通の女の子とそう変わらないのか。俺は陳天武。君は？
야, 야, 이름 묻는 게 자연스러워. 오, 뭐야, 뭐야, 뭐야.
アナ。アナ・シャニアテ。
선수인데? 선수인데, 선수.
アナ、ありがとう。
ううん。どういたしまして。
터벅, 터벅, 터벅.
ごめんなさい。今回は本当に逃げられないかも。ごめんなさい。ここまで来たのに。私、あなたを守れないかも。
사겨라. 붕괴수가 돌을 밟으며 지나갔다. 둘은 벽 뒤에 숨어 있었고 도망칠 곳은 없었다.
アナ、俺のことはいい。君一人なら逃げられるはずだ。
ダメ、それはできません。
アナ、俺と一緒だと俺たちは逃げられない。
사기네. <laughs>
でも、あなたを置いていくなんてできません。
사기네. 사귀는 게 맞습니다. 확실합니다.
君がバルキリーでその責任を果たさないといけないからか。もしそんな肩書きじゃなかったら、君はまだ俺を助けるか？
私は。
心配するな。俺はどこかに隠れて、君が援軍を連れてくるのを待つから。そうだ、賭けをしよ
내기?
賭け？
살아서 나가면 나랑 사귀는 거다? <laughs> 이런 거면서.
う。ああ。もし俺たち二人とも生き残れたら、俺とデートしてくれ。
아! 아! 이걸 진짜로 말하다니! <laughs> 이거를 진짜로 말하다니! 미친! 천태루! 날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사겨라, 사겨라. <laughs> 와, 얘 할 땐 하는 애네.
え？
데이트 해달래. 미쳤다.
もう、こんな時なのに、冗談はやめてください。
やめてください。
君がいるから、俺は生きるチャンスをもらった。
진짜 첫눈에 반했나 보네. 미쳤다. 예쁘긴 해, 근데.
君が俺のそばにいて、諦めるなと言ってくれたから、俺はここまでやってこれた。こんな状況で君と出会えたことは、俺の人生の中で一番ラッキーな出来事だった。
이게 전쟁 중에도 <laughs> 다 할 건 한다고.
だから、君がいいって言わなくても、俺は君についていく。
私は。
<laughs> 冗談だ。そんなに悩むな。
え？あなたね。
どうだ？少しリラックスできたか？
와, 조크까지 완벽하네.
こんな時に何考えてるんですか。
농담?
アナ、俺はそう簡単に死なないよ。俺には家族がいる。やりたいことだってある。だから簡単に死んだりしない。俺を信じてほしい。
야, 너무 재밌다, 이 커플.
これをあなたにあげる。
これは。
私の一番大事なもの。生きてここを出たらまた返して。これで賭けをしましょう。
목걸이. 저거였구나, 아까 목걸이.
この写真は？
彼女は陳変文。俺の妹で、彼女はまだあの廃墟にいるはずだ。
데이트했네. 데이트했어.
アナ、頼む。妹を探してきてくれ。
문 밖에서 노크 소리가 들리자 안나는 눈을 떨궜다.
ごめんなさい。そろそろ行きます。
ああ、大丈夫だ。君に問題ばかり押し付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俺が彼女を牽制するから、君は行ってくれ。
チン、天部。
アナ。
아!
チン、天部。
アナ、アナ、やっと戻ってきてくれた。よかった。できたよ。君はできたんだ。
ありがとう。私のそばにいてくれて。
アナ、そんなのどうでもいい。君は崩壊に打ち勝ったんだ。よかった。あとは君が人間に戻ったとみんなに教えれば、もう逃げなくて済むんだ。
もういいの。
응.
もういいってどういう意味だ？
チン天部、死なせてほしい。
死ぬ？
신우?
アナ、冗談はよせ。何バカなことを言ってるんだ。
どうして？
なんで？
もう抵抗できない。記憶が少しずつ消えていく。これは私が最後の力で稼いだ時間。
アナ、そんな、そんなバカな！
もういい。そろそろ終わらせないと。せめて最後は人間として死にたいの。
いや、必ず方法はある。アナ、もう少し耐えてくれ。
안 돼! 안나 죽이지 마!
ごめんなさい。行かせて。
アナ、待て！どこに行くんだ！
さようなら、チン天部。
어. 눈꽃이 휘날리고 메이의 앞에 얼음의 율자가 내려왔다.
さあ、すべてを終わりにしましょう。
どうぞ。私はもう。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どきなさい。
言ったはずだ。彼女を殺したいなら、まずは俺を殺せと。
안 돼! 안 돼!
お兄ちゃん、どこにいるの？お兄ちゃん。
동생?
変分。
문화!
なぜ、なぜこんなの見せるんだ。
아울은 그제서야 폐허에 한 사람이 더 있다는 걸 알아차렸다.
アナ、アナ！
아나! 아나! 아나가 여동생을 찾았었구나. 죽어가는 여동생을. 아하.
妹、変分を助けてやってくれ。
설마 도망갔구나 여기서. 그의 외침과 동시에 소녀는 떨리는 손을 내밀었다.
お姉さん。
何をしてるんだ。早く彼女を助けてやってくれ、アナ。
그 순간 그는 안나의 눈에서 낯설음을 보았다. 그리곤 그는 그녀가 뒷걸음질 치고 몸을 돌려 달아나는 걸 바라봤다.
アナ。
와, 그래서 아까 사진을 보고, 와, 그래서 본인을 전장으로 보낸 거구나.
アナ、どこに行くんだ。
죄책감.
ありえない、ありえない、ありえないんだ。なんでだ、アナ、なんで助けなかったんだ。待った、まさか。
그의 마음이 산산이 조각나기 시작했다.
お姉さん。
아, 미친.
お願い、行かないで。
<laughs> 미친. 결국 땅에 떨어지곤 다신 올라가지 않았다. 무수한 선이 그의 가슴에서 뿜어져 나왔다.
なぜ、なぜ、アナ、なぜだ、なぜ俺を騙した。
분노의 외침이 형용할 수 없는 포효로 변했고 붕괴한 세계에서 점점 왜곡되어 갔다. 넌 발키리잖아 라고 했어. 발키리 어쩌고저쩌고 그랬어. 왜 안 구해준 거야? 왜 그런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왜 동생을 안 구한 거야? 넌 우수한 발키리잖아. 알려줘, 안나. 어째서야. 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천테노라에 불리는 인간은 죽었다. 와, 아하이, 이렇게 보내는. 안나가 탈주 안 했으면 행복하게 잘 살았을 텐데 그 성격에 아마 견디지 못했을 듯.
りです。
뇌명과 비명이 동시에 폭발했다.
これは
뭐대?
重力。
중력? 뭐라고? 중력? 헐? 뭐야.
黒。
아니, 아울 아직도 안 죽었니? 아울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これは一体。
소용없어 이제. 이건 또 뭐야? 어머나? 지나가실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메이 先輩 좀 지나가실게요. 우리 先輩거든요. 와, 이거 뭐 효과음도 없고 이거 뭐야. 와, 웅장하긴 한데. 와, 맞았어요. 메이 先輩 괜찮아요? 괜찮아요. 메이 先輩 강해요.
俺はとうにあの廃墟で死んでいたことは確かだ。だからこの命は君に返そう。この世界に俺たちの居場所はもうないが、もしチャンスがあったら、アナ、俺の分まで生きていてくれ。
吠えなさい、クリカラ。
뿌잉! 뿌잉! 따뜻하다. 뿌잉! 천명 최강. 드디어 보여주나요?
今です。
<laughs>
おとなしく止まりなさい。
놀다가 막타죠. 막타는 내 거야!
ここは
어머나? 짠내라는 시간인가? 아우르.
袋。
그러.
ライデン・メイ、お前の勝ちだ。おめでとう。ただ、もう一度彼女に会いたかった。それも間違いだったというのか。
私もまだその答えを探してる。
俺たちみたいにならないといいな。
ごめんなさい。
なぜ謝る？俺たちは律者。倒さねばならない怪物だ。お前はただ、お前のするべきことをしたまでだ。もうどうでもいいんだ。運命が俺とアナにいたずらをしただけ。もしかしたら、俺の感情も、俺が律者になった時に消えたのかもしれないな。もう、悲しみを感じないんだ。
아하.
さあ、来い。
오. 코이가 또 이렇게 슬픈 코이가 있네. 칼날이 떨어지고 모든 것이 고요로 돌아갔다.
疲れた。こういう終わり方も悪くないかもな。アナ、これでやっと一緒になれる。
어허.
<gasps>
そこの海岸に天命のバルキリーがあいつとアナの墓を建てた。あいつのことを覚えている人はもういない。
아하, 펜던트도 여기 있다. 붉은 해가 지고 석양이 피어올랐다. 메이가 멀리 백사장에 도착하자 바람에 흩날리는 금발에 눈이 들어왔다.
デュランダルさん。
律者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が、アナさんは死んでも栄光なるバルキリーです。彼女は使命を果たしました。今はゆっくりと休んでもらいましょう。
듀란달은 묘비를 향해 예를 갖추며 젊은 발키리를 추모했다.
このネックレスは彼女の？
ええ、彼女の大事なものです。いつも肌身離さず持ち歩いていました。
메이는 품에서 그것과 똑같은 목걸이를 꺼냈다. 율자 코어를 추출할 때 얻은 것이었다.
それならこれを返しましょ
목걸이. 메이는 묘비 앞으로 걸어가 목걸이를 들어 하나로 합쳤다. 근데 안나는 왜 이걸 똑같은 걸 두 개를 갖고 있었을까? 응? 부모님의 유품 뭐 그런 거였나? 그냥 하트 모양 두 개로 나눠서 준 거라고요? 체인은? 체인은 원래 하나였을 거 아니야. <laughs> 체인은 어떻게 반쪽했는데? 설명해봐. 어떻게 저랬는데? 말도 안 되잖아. <laughs> 주머니에 있었다고? 체인줄 따로 쪼개서 어? 리니의 마술이라고? <laughs> 짜잔! <laughs> 목걸이가 두 개. <laughs> 체인을 따로 달면 되잖아? 아, 그래? 아, 만화적 고용입니다. 뭐야. 컷신이 하나 더 있어. 아하, 그치. 이렇게 발키리의 꿈을 키웠는데 전쟁에 나서 보니까 막 아름답고 그랬던 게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도망치고 싶었던 거지. 사람이 진짜 실제로 죽어나가고 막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겁이 많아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아울의 여동생도 차마 구하지 못했었고 그렇게 막 도망치고 도망치다가 아까 이대로 계속 도망칠 순 없어! 그러면서 마침 구한 게 아울이었다.
よくやった。
아이고. 아, 케빈, 케빈, 케빈. 아주 잘했다. 아주 잘했다. 요르문간드의 수장은 보고를 들은 후 한마디만 했다. 아주 잘했다.
戻ってくるといい。
う。教えてほしい。私が律者の力でコアを制圧し、奪い取ることもあなたの想定内だったの。
それは君自身が出した答えだよ。
私が失敗したらどういう結果になったか考えなかったの。
君ならやれるさ。
뭐야? 왜 이렇게 메이를 믿는 거야?
説明して。
この崩壊で二人の律者が誕生した。そして二人は一つになった。一人の律者がもう一人の律者のコアを飲み込み、より強い個体になった。君がしたのは同じことさ。征服、律者の力を。
え？
네? 뭐라고요? 케빈 오빠 <laughs> 뭐라고 하셨는지 잘... 통신불량! 통신불량! 안돼!
どうした？
망했어. 5만 살 할배.
何かしらのトラブル？
아니야, 너무 아득해 할배기 때문에 그냥 오빠라고 통칭해. 뭐야, 기지에 무슨 일이... 아이, 우리 오라버니 신상에 무슨 일이... 뭐야 이거? 뭔데? 물방울?
この果てしない夢の奥で変わり果てた自分を見つめる。
어? 어머나? 듀란달? 어? 뭐야? 킹? 어? 케빈.
友か敵か選べ。
와, 씨.
いろいろあった過去、結果は失敗のみ。守りたい人も皆消えてしまいました。
사라졌죠. 누구야? 어? 검은 깃털?
骨に刻まれるほどの憎しみだけが生まれ変わるほどの成長を遂げさせます。
오! 와, 바다 표현 봐. 이야, 씨. 오네? 그러냐, 지금 야간 라이딩 중인데. 에이. 와. 오, 뭐야, 뭐야. 야, 씨, 뭐야.
この手で世界を望むままに変えましょう。
이 세계를 원하는 모습. 에이. 야, 이 역대급 스케일인데? 키아나까지?
あんた。私がわからないのですか？キアナ。
에?
私はすべてを変えます。
누구더라? <laughs> 아, 저 이름 뭐더라? 아, 반장! <laughs> 후카! 아, 후카!